자, 안녕하세요. 테스트 1의 15번 빈칸을 갑니다. 빈칸을 가는데 이 문제는 출제 포인트가 잘못됐다 라고 우선 얘기를 할게요. 이 부분이 지금 EBS에서 빈칸으로 나왔는데 이건 출제 포인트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오길준 관점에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이 왜 이렇게 얘기하나 생각을 좀 해보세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이 이 답을 찾는데 그다지 쉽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저도 이거를 딱 보통 저는 처음에 한 번 읽으면서 이걸 이제 해요. 대충. 100%는 아니라 할지라도 80%는 그렇게 잡으니까. 근데 이거는 뭐 두세 번을 더 읽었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나? 이제 이런 이제 그 느낌이 좀 저한테 들었다 하는 거니까 여러분한테도 단어는 쉬운데도 불구하고 별로 쉽게 다가오지 않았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오면서도 이 부분도 나중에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 부분도 이 글 쓴 사람이 좀 잘못 쓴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명확하게 뭐 미술 평론가 정도나 이제 되는지 모르겠는데 글을 써서 우리한테 뭔가 전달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좀 떨어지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일단 가봅니다. There is a real investment made by many of us today in the idea that. 여기서는 통격 명사니까 끊어서 일단 보자고요. 많은 실제적인 투자가 있습니다. 행해지는 투자 이렇게 되죠. 오늘날 많은 우리들에 의해서 행해지는 실제적인 투자가 있습니다. 뭐라는 생각 때문에로 보면 되겠죠. 그 that 이하라는 어떤 개념 속에서인데 개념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동격 명사절이 되는 거고. 그래서 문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거는 이것도 지금 문법 얘기하는 거죠. 제가 얘기를 하건 말건 간에. 근데 이게 다 저등급 문법이다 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which가 나오면 안 된다. 동격 명사절이기 때문에 that이 나와야 된다 하는 거. 뭐라는 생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인 투자를 하냐면은 The artistic practice was liberated when judgment of both taste and politics ceased to be the criterion for art, good art 해서 뭐 했을 때 <clears throat> 예술적 관행이라는 것이 liberated, 자유로워졌을 때. 그러니까 어떤 관행이라 하는 것은 이미 정해진 판, 틀 같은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행이라는 것이. 이게 우리 업계의 관행이거든요. 우리 업계 관행을 따라라. 룰은 아니지만은 거의 지켜지고 있는 이제 그 사실들로 보면 돼요. 이 관행이라는 것이 어찌 되어졌을 때냐 하면은 liberate, 자유롭게 되어졌을 때, 완화됐다 해도 상관이 없죠. 어쨌을 때 완화됐나 하면은 판단이 both A and B가 되니까는 취향이라든가 아니면 정치적인 이 두 가지에 대한 판단이 멈췄을 때죠. 기준이 되기를 멈췄다. 예술의 기준이 되기를 멈췄을 때. 이 얘기는 이렇게 보세요.
<coughs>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은 70년대까지만 해도 금지서적이고 금지곡이 있고 이랬어요. 그러니까는 사회과학의 원소 정도 되고 이러는 것들이 대학교에서 읽혀지면 불온서적이라고 해가지고 잡혀가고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한 같은 경우 이제 김일성이나 김정은 이제 김정일에 대한 어떤 표현을 잘못하는 예술이 됐다든가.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명박이 그 선거에 나왔을 때인가 아니고 뭐 어디 G20 회담인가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했을 때인가 그때 이명박을 쥐새끼로 그 묘사한 그림이 있었어요. 그 대학 미술 그 관련 이제 그 조교인지 이제 뭐 했던 사람이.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실형 살았다? 아니, 실형은 아니고 벌금 물고. 그러니까 예술적이라는 이 부분을 정치적인 색깔이라든가 이런 거를 입혀서 이제 판단하는 걸 보면 됩니다. 그 얘기예요. 그게 이제 판단의 좋은 예술의 판단 기준이 길을 멈췄을 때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같은 어휘로 간다 치면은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결국 판단 기준인 여기서 criterion이라는 것이 이게 지금 기준이에요. 어떤 것이 정치적 판단 기준이 되기를 멈췄을 때 예술의 관행이 자유로워졌다. 그럼 지금 여기만 본다 할지라도 이게 어휘 개념으로 갈 수 있다는 건 대충 알겠죠. 일단 갑니다. But there has been a price. 그렇지만은 거기는 어떤 대가가 따랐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price라는 게 희생이라든가 대가가 따랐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자유로워졌으면 자유로워진 대로 좋은 것만 있어야 되잖아. 그죠? 근데 이게 어떤 대가가 따르게 됐다 하는 거예요. And 그리고 it is artists who pay it. 그리고 그것은 누구였냐면 이때 강조구문인데 이제 사람이니까 who로 나온 거죠. 여기서 it이라는 것은 이 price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대가를 치르는 사람은 결국 누구였냐면 예술가들이었다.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이제 뒤에 가기 전에 이 부분 아직 얘기하긴 했는데 뒤에 가기 전에 그 미리 보자면 이 부분 자체가 빈칸이 돼버릴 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 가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 EBS에서 이 문제를 출제하신 분의 관점에서는 이거를 답을 하고 해놨지만 사실상 전체 내용을 보면 이게 오히려 답에 가깝다 하는 겁니다. 출제했을 때 답으로 적절하다 하는 거예요. Although the opposite might at first appear to be the case. 뭐 하긴 했지만 그 반대가 어쩌면 처음에는 경우가 될 것처럼 보이긴 했었지만, 그럼 여기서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봐보세요. 이 내용 최근에 이제 여러분이 보면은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줄 그어놓고 이거를 영어로 의미 바로 풀어 쓴 것으로 적절한 것은 이런 그 내용이 있죠. 문제 이제 신유형 중에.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자유롭게 되었기 때문에 예술에 대한 그 규제라든가 이런 것이 자유롭게 되어졌기 때문에 예술가들한테 이롭게 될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the opposite이라는 얘기는 예술가가 뭔가를 지불하지 않는 거, 대가를 치르지 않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이 price라는 것은 대가라는 것이 이게 희생을 얘기를 합니다. 예술가들이 자유로워지긴 했지만 어떤 대가를 치렀다는 게 어떤 희생이 있었다고 이게 지금 이게 pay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 반대라는 얘기는 결국 뭐가 돼? 얘네들이 희생을 치르지 않는 것이 경우일 것처럼 처음에는 보였었지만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결국 이 의미는 무엇인가 그러면 이로운 면만 있을 줄 알았는데 하는 의미라 하는 거를 알란 얘기입니다. 단어는 쉽지만 <laughs> 내용이 좀 쉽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뒤로 갑니다. The contemporary art world. 현재의 예술 세계는 <clears throat> 그럼 현재 예술 세계라는 것은 여러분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런 예술적 관행이 자유로워진 것으로 봐야 됩니다. 예술적 이런 <laughs> 뭐야 관행이 좀 자유로워진 것이 현재 예술 관행이 예술적 세계가 될 텐데 예술적 세계가 value artist, not art. 예술을 중시하는 게 아니라 예술가를 중시해요. 그럼 이 위에서부터 내려왔을 때 이 부분에 대한 단서가 있느냐 하면 전혀 지금 단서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제 봐야 되는 건 뭐냐 하면은 이게 지금 너무 좀 느닷없어요. 그죠? 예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술가를 중시한다. 그러니까 그럼 이것에 대한 단서가 밑에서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지만 이게 문제가 성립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예요. 일단 갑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나중에 <laughs> 여기는 먼저 가고 얘기를 할게요. No art object necessary. 어떤 예술적인 그 대상이니까 예술품으로 그냥 여기서 보세요. 예술적인 대상, 예술적인 객체들이 들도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필요하지 예술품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이런 식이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No social or political usefulness is required. 어떤 사회적인 혹은 정치적인 유용성도 요구되어지지 않는다. 무슨 얘기냐면은 김정은을 우상화하기 위해서 김정은과 관련된 그 초상화 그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예술 작품으로 북한에서 좀 높이 평가되어지는데 이제 그런 것이 없어. 왜? 예술적 관행이 완화됐기 때문에. 꽃을 그려도 돼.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도 뭐 제국주의 미국을 깨부시고 막 이런 거 이제 그게 원래 예술성이 있다고 북한에서 여겨졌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분위기가 이제 통일 분위기도 가고 그러니까 결국 그런 정치적인 어떤 색채를 띈 그 유용성이라는 거라든가 북한 사회를 단결시키기 위한 어떤 사회적인 어떤 유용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아졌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의미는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됐을 겁니다. 뒤로 가서는 artist practice, 예술적인 관행이라는 것이 has been deregulated. 여기서도 단어로 간다 치면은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의미는 여기에서 여기에가 no에가 있지만은 이제 어휘였을 때 의미는 거기에 있지만은 단어로 간다 치면 유용성이라는 거, 그 유익성이라는 것이 필요 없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가보죠.
밑에서는 artistic practice have been deregulated. 예술적인 관행이라는 것이 deregulate라는 얘기는 완화되다. regulate라는 것이 규정하다죠. 그죠? 규제하다 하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규제가 철폐되어졌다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deregulate라는 단어는 원래 좀 멀리 있긴 하지만 이게 어떤 단어가 여기서 liberated하고 같은 의미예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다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보면은 여러분이 봐도 어휘가 이걸 좀 색깔이 흰색으로 해놓으면 좀 저게 <laughs> 보이니까 어휘가 출제가 가능하다는 거는 아시겠죠? 어휘 자체가. 그래서 이 관행이 이랬다. 그러니까 완화되어졌다 하는 거죠. 뒤로 갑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한참 생각을 했어요. 이게 말이 안 맞는데 생각을 했는데 They are strategy. 그것들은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봤을 때 이 they라는 것은 뭐가 되냐면 artistic practice, 이게 여러분이 봤을 때는 they가 돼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they로 하면은 의미가 해석이 안 돼요. 정반대가 돼버려서. 그래서 이것들이 그러니까 예술적 관행이라는 것이 이제 규제가 철폐되어졌는데 liberated 되어졌는데 이 부분하고 지금 같습니다. 이 부분하고가 되어졌어요. 그럼 여기서는 they라는 것은 예술적 관행들이 이렇게 했는데 그것들은 strategy, 전략이었다. 어떤 전략이냐 하면은 선택되어진 전략이었다. 이렇게 되죠. 누구에서 선택되냐면 예술가들 그 자신에 의해서 선택되어졌습니다. 뭐로서 선택돼서 as an expression of their individual and uncensored freedom. 그 개인주의적이고 여기서는 센서라는 것이 uncensored라는 얘기는 uncensor가 센서가 뭐야 검열받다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개인적이고 검열받지 않은 자유, 그들의 자유의 표현으로서 그것들이 뭐야? 표현으로서 예술가들 자신에 의해서 선택되어진 전략이었다. 그것들이. 그럼 예술적 관행이 전략이었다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실제 이 의미는 이거는 이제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놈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실제 여기서 이게 의미하는 거는 위에다 쓸게요. 보일 테니까. 이 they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이쪽으로 나가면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여기다 써줄게요. 어떻게 되면 deregulation 이렇게 돼요, 원래는. Deregulations of 이렇게 나온다고. Of artistic practice. 이렇게 된다. 의미는 뭐냐 하면은 이렇게 돼야지 실제로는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는 예술적 그 뭐야 관행 규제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예술적 규제를 철폐하는 것이 이게 돼야 돼, 의미상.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글을 쓸 때 심리적으로는 아, 이게 철폐되어진 것이라는 의미를 이 사람은 마음속에서 생각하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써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사람이 이렇게 썼다 할지라도 분석을 해야 되는 <laughs> 입장이잖아요. 우리 입장은. 그죠? 시험 문제와 관련해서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된다. 근데 이 부분이 저한테는 그래서 뭐야 이게 artistic practice면 의미가 반대가 돼버리는데 씨 이제 뭐 그랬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uncensored라는 거, 이 부분도 알겠죠. 그러니까 규제가 없어진 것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 자체가. 그래서 사실상 의미는 deregulated나 이 uncensored도 의미는 같이 가죠. liberated하고 의미가 같이 가는 거고 criterion이 없어졌다 하는 이렇게까지. 그러니까는 단어 하나만 놓고 보면은 틀리지만은 사실상 의미로 놓고 보면 같아진다 하는 거예요. 이게 좀 더 이제 적은 틀의 개념인데 cease to be the criterion, 그러니까는 criterion 기준이 길 멈추는 거니까 기준이 없어지는 거. 이거 자체도 이 의미하고 같아진다 하는 거예요. 단어가 지금 다 달라져요. 똑같은 의미인데도 문맥 전체에서 보자면은. 갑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개인적인 그러니까 자유롭게 표현하기 위한 이제 그런 자유의 표현으로서 그들 자신들에 의해서 선택되어진 전략이었다 하는 거죠. deregulation 하는 거 이거 자체가. 뒤로 갑니다. Artist iconic embodiment. 이런 경우에도 사실 연결어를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연결어를 넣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라든가. 예, 뒤로 갑니다. Artist iconic embodiment. 이 단어 의미 자체가 별로 안 다가와. 예술가들이 여기서 우상적인, 여기서는 embodiment라는 얘기는 구체화, 구현, 뭐 무엇의 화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상적인 하나의 구체화였다, 형상화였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예술가 자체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그러잖아요. 어떤 예술가가 딱 나온다 그러면 그 예술가를 우리가 그 하나의 그 우상처럼 떠받드는 하나의 실체가 됐다 이 얘기입니다. 실체가 됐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거 자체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면 이제 이 부분을 생각해 봐요. 이 문제 출제자가 여기를 낼 수 있었다 하는 것은 이 부분 하나. 그러니까 예술가가 하나의 실체가 되었다. 우상적인 실체가 됐다 그런다면 이거는 여기에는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근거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거는 해당이 돼요. 그래가지고는 결국 almost advertisement. 여기서 이제 광고판이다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거예요. 저 사람 자체가 걸어다니는 광고판이야. 그러니까 그만큼 왜 여기서는 이 투자가 이루어지는 만큼 예술품 시장이 하나의 상품으로서의 예술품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결국은 그 예술 작품의 광고물 역할을 직접 했다 하는 거예요. 그게 우상적인 구체화, 형상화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예술가 자체가 이런 역할을 했다 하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For the slogan, 슬로건에 대해서죠. If not reality. 실상은 아니라 할지라도 무엇에 대한 이 거의 광고판이나 우상적인 이 형상화나 이제 그 뭐야, 그 구체화가 됐냐 하면은 무엇에 대해서 freedom of speech. 여기서 freedom of speech라는 것은 결국 뭐야? 언론의 자유라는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는 표현의 자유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대표적인 의미로 표현의 자유라는 표현, 그 표현 자체를 그냥 대표적으로 이걸로 쓰는 거예요. 언론의 자유라는 표현으로. 말의 자유라는 표현이.
그러니까 이제 표현의 자유의 슬로건, 슬로건이라는 건 주장하는 거잖아. 근데 주장은 우리가 뭐 할 수 있지만 그게 실체는 아직 아닐 수가 있잖아요. 여기 현실은 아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시간, 시급 임금 뭐 1만 원을 보장해라. 그게 이제 우리가 외치는 슬로건이에요. 슬로건인데 아직은 그게 되지 않은 상태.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에 대한 실체는 지금 아니라 할지라도 슬로건에 대한 걸어다니는 광고판이자 사실상 우상적인 하나의 그 상징화된 이제 그 구체화였다. 이렇게 보면 돼. 예술가들 자체가. 표현의 자유를 주장하는 사람. 자유로운 영혼 표현에 있어서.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갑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의미로 보자면은 이 예술이 아니다 하는 것은 예술이 아니다는 여기서 나왔어. 그죠? 그리고 예술가가 더 중요하다는 여기서 나왔어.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보기에 이게 정확하게 어우, 좋은 부분이네. 이렇게 여러분한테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밑으로 더 가보자고요. 그러니까 나는 I say not the reality. 여기서 이제 if not the reality. 그래서 사실은 아니라 할지라도 이 부분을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나는 말을 한다. Not the reality라고. 이런 경우는 이제 인용부로 이렇게 써주는 게 낫겠죠. 위에서 자기가 했던 말을 강조하고 싶어 하니까. 근데 왜 내가 이렇게 실상은 아니라 할지라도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because 왜냐하면은 to a significant degree, to a degree 그러면 어느 정도는 이렇게 돼요. To an extent도 마찬가지고 아주 심각한 정도까지, 그러니까 꽤나요. 상당히 어쩌니까 it is a museum, the curatorial decision and the biennale that 해서 여기서 지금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It that 강조 구문에서 이거 지금 없애버려도 상관이 없죠, 이거를. 그래서 뭐냐면 이 박물관이나 이게 그 전시하는 큐레이터를 얘기하는 큐레이터의 결정이나 혹은 비엔날레, 그러니까 이제 전시회를 2년마다 하는 이제 비엔날레 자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다. 뭐 하는 것이 that legitimate artist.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that legitimate artist. Legitimate라는 건 합법화시키다, 정당화시키다, 인정하다 하는 거예요. 인정하다. 적자로 인정하다 하는 거. 그래서 뭐 하는 거죠? 그 예술가를 여기서는 인정해 준다라고 보세요. 그 예술가의 정당성을 인정해 준다. 법적 권위를 인정해 준다 해도 되고. 그것은 이렇게 되죠. 그것은 누구냐 하면은 얘네들이야. 그러니까 지금 자, 우선 여기까지 가서 봅시다. On which. On which. 그럼 여기서 on which에서 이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이 위에 있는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museum이나 이런 것들. 그것에 대해서 그럼 문법일 때도 이 부분은 이제 주의를 해야 되겠죠. 이 on이 왜 나오는지 하는 거예요. depend on 때문에 나옵니다. 그것에 대해서 they는 예술가들이 될 거고 they 그들이 unfree 자유롭지 않게 의존을 하는 이렇게 돼요. 의존을 하는. 그래서 이 단어가 중요해져요, 또. 그럼 이제 여기서 봐봅시다. 결국 뭐냐 하면은 여기는요. 여기는 지금 어휘 얘기는 했었는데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자체는 뭐냐 하면은 이 부분도 어휘적 가치는 있어요.
결국 여러분이 보면 위에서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되어졌다고 해서 좋을 것 같았는데, 그죠? 좋을 것 같았는데 그 반대라는 얘기는 자유로워지고 다 이러는 것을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대가를 치르게 됐다. 그러니까 대가에 초점이 맞춰져야지 정상이에요. 자유롭게 해준다고 자유 규제는 풀어줬어. 근데 얘가 다른 데 가서 또 자유가 속박되는 이 구조란 말이에요. 그럼 예술가들을 중시한다 하는 개념이 나중엔 다시 예술가는 종이 된다. 이렇게 돼버리는 게 밑에 있는 내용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은 나중에 그러니까 포인트 이렇게 봅시다. 지금 이게 복잡해요. 이 대가를 치른다 이렇게 되죠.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게 결국 여기서 보면은 이 depend가 다시 나와요. 그러니까 이 depend의 개념은 뭐냐면은 위에서 자유로워졌다. 그죠? 자유로워졌다 했는데 대가를 친다 그래서 그게 결국은 여전히 의존한다 이렇게 돼버려요. 누구한테 의존해? 옛날에는 어떤 이 정치적인 어떤 그 판단이나 취향의 판단에 의존했다면은, 의존이라기보다는 얽매여 있었다면은, 규제를 받았었더라면은, 그죠? Regulated 당했었다라면, 지금은 무엇에 의해서냐면 그 주체가 이 박물관이라든가 큐레이터라든가 안 그러면 비엔날레 심사위원들로 보세요. 얘네들이 어 괜찮네 어쩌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남의 판단 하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래서 뭐가 되냐면 이 부분에서 이게, 그죠? Depend가 나온다 하는 거죠. 그 legitimate라는 것도 결국은 얘네들이 쓸만하냐 아니냐 하는 것을 판단하는 것은 주체가 결국 이것도 단어에서는 legitimate가 나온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왜 지금 이게 설명이 무지 길어지냐면은 이거는 지금 포인트로서 적절한 게 아니다예요. 포인트로 적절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이 해방되어진 것처럼 느꼈지만 대가를 치르게 되는데 그 대가는 결국 뭐냐 하면은 다른 곳에 의해서 제 그 판단을 다른 곳에 결국 의존하게 되는 거 이렇게 돼요. 그럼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면 여기서 같은 건 어떻게 나와야 돼? 이게 요약문이 가능한 거예요. 요약문이 가능해주고 이러려고 했는데 이랬다. 그리고 포인트가 되는 거는 결국 뭐가 되냐면은 이 price에 초점 맞춰간다면 이게 아니라 이 부분이 되죠. 이 부분 이렇게. 이런 거는 없애버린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on which 해가지고 이 부분을 they depend 하든가 그리고 또 다른 형태로는 뭐가 가능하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결국 결정을 해버린다 하죠. 그리고 의존하게 된다. 이런 식이 되고 price라든가 이 특정한 부분들이 여기서는 중요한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풀려났다가 아니라 구속되어졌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가치를 인정하는 것 같았지만 이건 겉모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포인트를 잘못 잡았다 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이 보면 되게 지겨울 수가 있어요. 이건 지금 거의 하나 하면서 지금 몇 분 걸리냐면 거의 시간이 꽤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시간이 꽤나 걸려도 이건 볼 줄로 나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스스로가 이게 제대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이 길어도 학생들이 봅니다. 왜요? 제대로 설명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좀 드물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냥 대충 보면 알아요. 내가 설명이 힘들다 그러면은 다른 선생님들도 힘들어요. 오히려 나보다 더 힘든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이제 학생 여러분들은 아, 이게 좀 어려웠다 그런다면 이래서 어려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뭐 하시면 돼요? 그냥 뭐 출제가 잘못된 거야. <laughs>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건 나 쪽이잖아요. EBS 자체에서 문제보다. 그죠? 그래서 분석이 되려면은 EBS 변형에 대한 분석은 제대로 돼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제대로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 저는 이제 이걸 문법 문제로 내려면 낼 수도 있죠. 근데 이런 거를 문법 문제로 낸다 그런다면은 너무 아까워요. 다른 부분이 더 나은데. 그렇잖아요. 어휘 요약문. 이건 빈칸으로 내도 된다고 그랬고, 그죠? 이게 빈칸 부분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 얘기가 뭐냐예요. 근데 거기에 초점을 맞춰줘야 되는데 잘못 맞춰졌다 하는 거죠. 자, 뒤로 가겠습니다. 더 뭐 설명이 안 된 게 혹시 있나 어쩌나 해서 지금 살펴봅니다. 네. 뒤로 갑니다.